쓰리에스 안마의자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특징이 어, 스트레칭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전신 마사지는 물론이고 어떤 이제 내 몸을 전체적으로 유연, 유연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운동이라던가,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등이 굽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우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뭐 과도한 업무 스트레, 스트레스라던가 또 이제 뭐 청소년기에 뭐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로 공부를 한다던가 뭐 이렇게 되면은 정확한 이제 잘못된 자세에서 오는 어떤 이제 이런 새우등이 되기 마련인데요. 이런 그 뭐 새우등을 좀 더 이제 그 척추를 펴줄 수 있는 스트레칭 코스, 그리고 골반 운동이라던가 또 이제 뭐 하반신 쪽으로 우리가 이제 뭐 하루에 뭐 만 보씩 뭐 걷게 되면 건강에 좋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. 그런 이제 효과를 이 안마의자에서도 좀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스트레칭 코스를 지금 구현을 하고 있는데요. 보시게 되면은 어, 어깨 쪽을 우리가 이제 홀드 마사지, 그래서 어깨 쪽을 양쪽 어깨를 단단하게 우리가 이 안마의자가 에어백으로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안마의자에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어깨 쪽을 고정을 시켜주고 뭐 척추를 따라서 이 롤러가 움직여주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이제 목부터 해서 등, 허리까지 아치형으로 몸을 쭉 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스트레칭 코스가 아주 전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안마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계속 이제 그 자동 프로그램에 따라서 안마의자가 어 자기가 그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렇게 좀 뭐 자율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. 그래서 등이 올라왔다 또 내려갔다 또 다리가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런 형식으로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대로 움직이는데요. 보시게 되면은 뭐 발, 종아리 부분은 또 이제 에어백으로 꽉 잡아서 내려주고, 그리고 허리도 어깨를 잡, 잡은 상태에서 롤러가 움직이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어떤 이제 아치형으로 쭉 펴주는 이런 동작이 나오고요. 그리고 엉덩이 부분에서 좌골 쪽에 이제 에어백이 한쪽씩 이제 교차로 움직이게 됩니다. 지금 이제 양쪽으로 올라오게 되는데요. 이 프로그램에 따라서 한쪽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형식으로 움직이게 되면서 어떤 이제 내 몸을 뭐 골반 운동도 이렇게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코스들로 약 한 십오 분 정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동작들을 매일매일 뭐 자주자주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분명히 어떤 이제 뭐 좀 균형 있는 몸매, 그리고 조금 이제 뭐 운동을 조금 시간이 부족해서 못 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쓰리에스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전신 마사지 플러스 어떤 이제 스트레칭 코스, 그래서 좀 더 이제 스트레칭 쪽으로 전문화된 안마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